I got no, no, no rival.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우쭐 선수는 이번에도 곡궁. 곡궁은 지금 세 번 연달아서 가져가고 있지 않나요?
아.
네, 오늘 그냥 우중 선수만 먹었네요. 오늘 하루 종일 이제 곡궁만 먹겠다. 이러면 11을 하는 사람도 이제 견제할 수 있고 되게 좋은 전략이거든요.
그쵸. 자, 이번에 증강
또 실버!
실버가 나왔네요.
뭔가요? 일단 실버예요.
이러면은 허수아비를 먹는 사람이 있는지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뚜두 선수는 없습니다.
네.
전율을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전율. 이게 어?
일단 우종 선수도 아니고요.
우쭐도 아니고요. 아이템 꾸러미.
네, 아이템 꾸러미를 먹었는데 과연 뭐가 나올지.
뭔가요?
어?
아, 솔라리.
아, 솔라리.
아!
아, 드러 차원문이 나왔어야 되는데.
<laughs> 하필 솔.
오, 근데 지금 우중 선수 미스포춘이 나왔어요.
오, 지금 네.
네.
확실히 좋은 게 지금 이저격수라서 솔라리로 방패해주면서 가면 되거든요.
아, 근데 상대방이 되게
어?
맞아요.
강력해서
근데 셉니다. 아,
세요.
네.
태불마? 고전압에?
지금 네, 태물망의 고전압에 지금 앞라인까지 너무 짱짱하거든요.
맞아요. 자, 그런데 오,
하지만 솔라리의 힘으로?
네.
한번
버텨줬죠?
하지만 지금 솔라리의 힘으로 잘 버텨주고 있긴 해요.
견뎌냈고요. 그리고 뽀삐가 한 번 더 버텼어요.
네. 그렇죠.
네.
다행히 솔라리 때문에.
그리고 케이틀린이 이성이거든요, 우중 선수는.
아, 일단 먼저 쐈습니다. 미스포춘이
네.
쏠 수 있어!
지워졌고요. 쐈고!
자, 여기 세주아니 궁이
아, 근데 여기서 고전압 때문에 졌어요. 고전압 때문에. 와.
예, 정말 아슬아슬하게 패배.
네.
와, 고전압 때문에 이걸 지네요.
아, 여기서 혹시 뚜두 선수가 삼용병이 갇혀지. 오!
우와.
어?
근데 미스포춘 어디 갔나요?
어?
아, 역시 선호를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아,
네, 갱플랭크까지 나오고
아하.
네.
있긴 한데.
일단은 용병을 뭐 선호를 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팔고 카사딘 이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구스 선수와의 대결인데요. 자, 거결까지 만들어서 일단 가는데요.
그렇죠.
템 많이 썼죠?
맞아요. 자, 9골드라서 한번 이기면 깔끔하게 10골드까지 떨어지긴 하는데,
아, 이게 오,
이게 한번
아, 트린다미어가 한번 긁어주긴
이길만 해요.
트린다며?
네.
했어요.
일단 밤의 끝자락에 빠진 트위치라서 평타로 잡고 궁을 쓴다면 와,
그렇죠. 자, 때리고 궁! 아, 이거죠.
콤보가!
기가 막혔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야, 진짜 이거
예.
평궁.
그렇죠.
임롤 나왔죠, 임롤?
예.
그렇죠. 네.
우절 선수도 체력은 100은 아니지만 일단 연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4연승째 지금 이어가고 있어서.
그렇죠. 여기서 BF!
아!
아, 한 번 더 음전자
BF!
아!
망토고요. 지팡이.
장갑이라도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장갑이다.
네.
대검. 아, 조끼.
아, 일단 이러면은 우쭐리우중식 투솔라리 가나요?
자, 일단 연승은 좀 이어가면 좋은 상황이긴 한데 아직 별다른
네. 자, 과연.
아, 6렙?
전력 부각은 안 되고 있고요.
네. 만들!
아, 만드네요.
열어주네요.
와, 여기서 끊어줬으면 좋겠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자, 리우리를 좀 끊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마음 꺾어야 돼요. 다 만들었어요, 템도.
오, 이온 충격기까지.
이온도 만들었어요.
예.
여기서 아이템 다 투자했습니다.
안진만대. 아니, 이거 케이틀린이 와, 공을 못
그런데 아, 쏘기 전에
네.
썼어요, 이러면.
아, 하지만 지금 리오리 선수가 6레벨이라 너무 강력하거든요.
아, 너무 세네요.
야, 여기서 아이템 투자도 다
네.
아니, 아이템 투자한 거 치고 너무 세게 졌어요.
됐는데 맞아요.
거기다가 지금 또 중국 선수들이 안 만났기 때문에 둘 다 지금 연승을 이어가고 있죠.
하하.
아, 이쪽도 뚜두 선수와의 매치업이고요.
네. 그렇죠. 근데 뭐 노템 다리우스는 사실 활약을 하기가 힘들죠.
그렇죠. 아, 리우리, 리루오 둘 다 한 번 더 6연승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러다가 두 명이 18포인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슬슬 만날 때가 되긴 한 것 같긴 한데,
그렇죠. 과연 이번에 만날 것인가?
자, 여기서 블츠까지 투입이 된 것 같은데, 아니 여기는 또
아, 이러면 또 안 만났죠, 이러면.
<laughs>
바꿔서 만났어요.
네.
뚜두 선수는요, 연승 중인 선수를.
그러게요.
일단 고물상으로 장막을 잘 나오긴 했는데
네, 바로 직전에 상대가 리루오였던 것 같은데 이번엔 리우리를 만났습니다.
그렇죠. 오, 하지만 이거 쪼조 선수가 이거 할만해 보이는데요?
순한 시대네요.
그런데 앞쪽 라인을 나름
아,
아, 근데
뚫어냈고 문제는
네.
스웨인이
백상웅 썼고.
태불망.
아,
그쵸.
좀 건재하네요.
하지만, 네, 그렇죠.
자르반과 스웨인이 있다 보니까 예, 걷어내긴 했지만 체력이 너무 많습니다.
자, 한 마리만 더. 좋습니다.
말자도 뒤쪽에 여전히 버티고 있어서.
네, 이러면서 또 리로 선수까지도 이겨서 지금 두 선수 다 아직도 연승이에요.
네.
우쭐 선수가 연승 중에 이제 리루오 선수를 만났죠.
네. 자, 빠르게 한번 옆쪽으로 긁어봤었는데요.
자, 네. 그렇죠. 트린다미어 일단 풀 스택이 찼고요.
네.
잘 찼어요?
자, 그 이후에 얼마나 좀 많은 평타를 때려줄 수 있을지요.
자, 일단 녹턴을 빨리
신드라궁? 아!
아, 잘
정리를 해주면, 아,
아!
던졌습니다.
궁 쓰면 도망갈라 했는데 신드라한테 잡혔죠.
네.
그러니까요. 아, 잘 던지네요, 신드라가.
그렇죠. 야, 이러면 아직도 연승이
야,
너무 게다가
너무
이어지네요.
둘 다.
셉니다. 이게 탭까지 우리 하나로.
네.
아니, 카이사?
오?
아니,
벌써요?
아니, 리오리 선수 지금 카이사가,
1등인데 와!
게다가 정손 카이사예요.
예.
1등인데 카이사까지 뜨면서
근데 하지만 아직까지 핵심 아이템인 밤끝은 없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리오리 선수가 밤끝까지 완성을 시킨다.
와.
그러면 변수가 없어져요.
야, 진짜 이래서 연승을 달리고 있었던 것 같고,
네. 그렇죠. 연승을 바탕으로 이제 8레벨 가서 카이사 한 마리를 찾아준 모습이죠.
자, 지금 너무나 강력한 리우리 선수의 기물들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실코.
이쪽은 실코.
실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실코 좋아요.
AP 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템도.
그렇죠.
그렇죠.
탐켄치?
이쪽은 탐켄치고요.
오.
저거로 템 먹으면서?
네.
7레벨.
오, 이거, 예, 어제 보여줬던 이제 우쭐리오 중식 암살자 탐켄치가 생각이 나네요. 지금 뒤집개도 있고, 예.
암타! <laughs>
장갑.
야, 근데 이쪽은 돌연변이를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렇죠. 네, 지금 돌연변이 트린다미어로 이제 8렙을 가서
트린다미어 쪽에 밤끝까지 넣어놨고요.
여긴 11호.
네, 탐켄치의 위치는 바로 최전방 오른쪽에다 붙여놨습니다. 퀸은 일단 끌려갔고요. 트린다미어가 좀 우측으로 돌았기 때문에 아, 지금 시비르가 계속 편안하게 부메랑을 날리고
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트린다미어가 예.
있지만 여기서 뚫렸죠.
오히려 스택 닦고 왔죠?
예, 이겨냈습니다.
그렇죠. 이게 또 은근히 트린다미어가 또 11을 잘 잡아주거든요.
그쵸?
네.
구스도 한번 패배, 뚜두도 승리 이어가면서요. 지금 우쭈리 69, 뚜두가 76 체력을 보유하면서 서로 3, 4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직 실콘 안 썼네요. 아까 보니까.
자, 여기서
오!
카이사?
카이사인데,
카이사가 예. 지금 밤의 끝자락도 있거든요.
네.
네.
자, 여기서 카이사인데요.
고민할 것 같죠?
자, 이거는 아마 식탐이라서 예, 활용하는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할 것
카이사 빼요.
페어예요.
같은데 예,
이런 확실히
자, 여러분 결단을 내립니다.
밤끝까지 만들어주죠.
마음 굳혔습니다.
그렇죠. 결단을 내려요.
심지어 지금 구인수까지 있긴 해요. 저 백스 팔면은.
맞습니다.
마음 굳혔고.
네. 카미를 근데 안 샀네요.
자, 밤끝에 모렐로의 복원까지 들고 있는 카이사 이번에 바로 투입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한 번만 더 쓰면은 저는
그러니까요. 자, 11호 쪽까지 좀 닿으면 될 것 같은데
11가
카이사인데 아!
여기서
와.
아직 일성이라서
아! 네.
하지만 여기서 카이사 이성을 빨리 선점을 해준다면은 이거 뚜두 선수도 충분히 할만해요.
조금 아쉽네요.
와, 6도련변이 여기도 도련변 예.
야, 이거 7 갈 것 같거든요? 돈 모아서.
지금 네, 리로 선수도 카이사를 지금 찾았죠.
그렇죠.
아, 여기 드롯이 몇 개죠?
네. 네, 이게 판도를
와, 보라색만 있어요.
와.
보라색만 보입니다.
네, 와, 드로 3개에다가
와.
자, 일단 카이사가 뒤쪽으로 파고들면서 스킬 한번 돌려줬습니다.
네.
모렐로는 많이 붙여놨는데 한 번 더 돌릴 수 있을지 마나가 거의 다 차긴 했거든요. 한 번 더
아, 근데 아,
한 번 더!
돌립니다.
오!
야, 이거 이겼어요. 마지막에.
예, 극적인 순간에 스킬 한 번 더 돌리면서 가져옵니다.
네.
와. BF가 진짜 하나 꼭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 BF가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앞쪽에서도 선택지에 뜨긴 떴었는데 한 번 더 가져가질 못하고 있는 우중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자, BF?
아,
아, 벨트가 3개예요?
또 벨트예요.
벨트만.
지금 3개째인데
와, 나왔어요. 마지막에.
오!
나왔네요.
나올만 했었죠.
예. 일단 나오긴 했어요.
자, 드디어 네, 대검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 우쭐리우중. 자, 한번 돌리고요. 징크스가 한번 찍어주긴 했습니다.
서로 좀 살살.
네, 근데
아, 드린다.
와.
너무
와, 좋아요.
템을!
이야,
오,
연우.
연은
네.
이렇게 수급 좀 해야죠.
그렇죠.
오히려 탐켄치는 약간 기대 안 할 때 템을 종종 하나씩 가져오더라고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여기도 돌연변이 알인데 와, 구슬 너무 아파요.
돌연변이 아리. 와! <laughs> 야, 돌연변이 메타죠 지금.
네. 자, TXE 체력 많이 없는 상대와의 대결입니다.
자, TXA 선수 지금 드롭 3개, 밤끝 2개입니다.
맞습니다.
육도전자 그래도.
네, 일단 카이사도 여기서 먼저 한번 스킬 돌려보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트린다미어가 일단 세라핀 먼저 정리, 그리고 카이사 쪽으로 포커싱 맞춰져
네. 오. 이야,
아!
있습니다.
TXA
데미지! 아, 끝났습니다.
야!
아웃.
TXE.
TX
딱딜로 죽었어요. 딱딜로.
점점 value 채우고 있죠 이번 판은.
네, 이제 슬슬 전력이 보강이 되어 가고 있는 선수들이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아, 자, 이러면 이쪽도 포텐셜, 뚜두 선수가 포텐셜이 많이 올라와 있는 와중에 리우리와의 매치업이에요. 1등과 대결인데 맞아요.
가이사 딜이 달라요. 성배 두 개 맞아서.
자, 1성과 2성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스킬 돌리면 끝나죠.
와,
이깁니다.
와우.
너무 좋아요. 우중 선수도 나이스죠 지금.
네.
네.
아니 좀 플레이어가 사라지기 전에 돌려서.
네.
그렇죠.
888.
아, 이거
트린다미어도 거의 다 모아오고 있습니다.
참나요? 이거 못 참죠?
자, 돌려요.
아, 이거 참. 네, 하나는 나와줘야.
돌립니다. 여기
아, 이거 벌칙인가요? 왜 안 나오죠?
이거 진짜 너무 아쉽겠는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뚜두
얄궂다.
선수 스쿼드가 예, 너무 센데요?
뚜두 선수 엄청 센데요?
네, 근데 하필 여기서 뚜두를 만났고, 와, 영웅 출연도 뒤쪽으로 잘 떨어졌습니다. 카이사가 뒤쪽에서 스킬 한번 돌리니까 다 쓰러지고 있는데요.
와, 카이사.
그러면 트린다미어가
아니 근데 이걸 이기나요 혹시?
이거 돌기
와.
아, 예.
전에.
아니 지금 삼성이 한 개도 없는데 이거를 이렇게 비빌 정도면 삼성 뜨면 상상도 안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다 붙이면 어떻게 될지 많이 궁금한데요.
네.
나올만 하거든요 이제. 크립 끝나고.
네, 좀 줄만하지 않나요? 일단 없고요.
이온. 아, 쌍이온.
아, 아이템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네.
이쪽은 모렐로.
자, 이제 구스 선수는 지금 학자를 활용을 했을까요?
자, 이쪽
삼성!
오, 예, 트린다미어가 나왔고,
뛰었습니다. 그렇죠,
퀸!
퀸까지.
퀸까지.
워익까지? 기세를 몰아서 뽑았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워익은요?
워익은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서 돈 모으나요?
그렇죠. 워이까지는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아마 8레벨을 이제 보지 않을까. 자, 아, 우종 선수랑 만났는데, 네.
자, 이쪽 삼성이 좀 완성이 돼 있는 상태의 우쭐 선수라서요. 자, 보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꽤 든든해졌거든요. 뒤쪽에서 한번 카이사가 스킬 한번 돌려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퀸 스킬 맞기 때문에
탐켄치.
아, 탐켄치 피가.
예, 저지가 한번 되긴 했어요.
일단 템 하나 뜯겼고, 아, 이거
그렇죠. 트린다미어
아, 이거 탐켄치가 아니 두 개 뜯겼나요 지금?
리오리 선수 아이템까지 너무 지금, 예. 그렇죠.
오,
가져가네요.
구스 선수 아웃, 리루어 선수도 아웃.
자, 이러면 4명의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리루어 선수는, 네. 리루어 선수 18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딱 18점 됐네요.
그러네요. 자, 여기서 네, 1등과 만나게 됐고요.
미리 보는 결승전.
뚜두 선수. 자, 역시나 중요한 건 카이사. 자, 이제 마나 거의 다 차고 있습니다.
아, 징크스를
오.
상대가 먼저 돌렸습니다.
먹었어요.
아, 이거 아이템 또 나와요, 지금.
아니 무슨, 아, 탐켄치 징크스부터 뭔가요?
아, 이거 너무 핵심 기물들을 잘 먹는 모습인데요.
아, 아니 이거 너무 똑똑한데요, 탐켄치가?
아.
너무 고장날 뻔했는데.
네, 트린다미어 버티질 못했고 퀸만 남아있는 시점에서 여기서 우쭐 선수도 패배입니다.
일단은 한국 두 선수가 둘 다 순위방어를 하긴 했습니다.
네.
네.
좀 구범스 선수도 22밖에 남아있지 않은 시점이라서 아, 그런데 뚜두 대 우쭐의 대결
둘.
네, 여기서 이제 우쭐 선수가 살짝만 이겨준다면 둘 다 살 수 있거든요.
단두대 매치입니다. 살짝만
그렇죠.
네.
이긴다면요?
근데 카이사가
조절이 될까요? 한번 돌리면
이러면은 살았어요.
용발 때문에?
예.
이야, 이러면 이야,
살았어요. 예.
다행히.
살짝 진짜 살짝 때렸네요.
네. 근데 충분히 이길만 하거든요, 지금 스쿼드가.
Value가.
자, 리우리는 지금 연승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체력은 84, 너무나 여유가 넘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넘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틱 써야죠, 일단.
네, 자 구범스와의 대결이고요.
서프?
아, 서풍을 못 썼어요!
서프 못 썼어요.
이거 큰데요.
이러면 이길 확률 높아졌죠?
그렇죠. 자, 카직스 점프해서 중앙 쪽으로
그렇죠. 자, 갈리오 잘 떨어졌고 카이사 콤보!
카이사!
자, 우측 상단으로 잘 찍어줬습니다.
징크스 궁!
자, 한번 긁어주고 있고요.
빅토르? 자, 카이사가 마무리를 해주면은
카이사가 여전히 버티고 있긴 해요. 네,
빅토르 잘 피했죠.
네, 이러면은 이제 우중 선수가 살살 맞아야 하면은 아, 이러면 4등이죠.
그렇죠. 한 번 더 찍어주면서요. 아, 우쭐, 네, 이렇게 되는군요.
네.
8과 12의 데미지 격차가 있다 보니까 일단 뚜두가 2등까지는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뚜두 선수가 1등을 하려면은 최소 7스테이지 중반까지는 가야 돼요.
좋습니다.
자, 이제 운명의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는
네.
두 개 돌리네요, 그냥.
6-6라운드인데요. 자, 앞쪽 라인, 네, 먹는 것도 중요하고요. 구석에서 카이사가 한번 돌려주고 있긴 합니다. 서로 돌리고 있어요. 자, 모렐로를 많이 묻혀주긴 했었는데 아, 상대 카이사가 돌리는 게 더
마무리가 되면서
너무 예.
빨랐습니다. 이렇게 2등으로 마무리가 되면서요. 뚜두 선수가 이러면 추가로 7점, 네, 더 가져가게 되면서 16점,
그렇죠. 예.
16점.
네, 16점. 그래도 18포인트에 거의 다 왔고.
이러면 이제 뚜두 선수도 거의 다음 라운드에 이제 끝나지 않는다면은
맞아요.
그렇죠.
18점을 채울 확률이 되게 올라갔습니다.
네.